이 나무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소나무 키운 지 이제 올해 15년 차, 16년 차 되네요. 키우는 과정에서 저도 처음에 잘 알고 한 게 아니고 엉멍덤벙 그냥 그렇게 했거든요. 모르고 그냥. 근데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시기를 놓쳐갖고 직간으로 쭉 올라간 것도 있고, 이렇게 그냥 쌍간으로 이렇게 뻗은 것도 있고, 외대로 뻗은 것도 있고, 실생 반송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그대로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수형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제가 만약에 그때 당시에 지금의 식견 정도를 가지고 소나무를 길렀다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잘 길렀을 텐데, 이런 생각 들어요. 근데 이것도 시기를 놓치고, 에이 그래 쌍간 한번 해봐. 근데 쌍간으로 키우는 과정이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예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이제 고심하고 고심하고 막 그러거든요. 이 나무를 키우면서도 고심고심합니다. 결국은 이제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아, 이 나무는 이렇게 길러야 되겠다라고 이제 구상을 이제 세운 게 있어요. 그 구상대로 이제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그렇게 키우려고 이제 이렇게 좀 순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부는 뭐 적당히 내버려 두고, 좀 제가 스케치해서 지금 올릴 거거든요. 이제 지금 올려졌으면은 그 형태로 키워보려고 노력하는 나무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그렇게 키우는 것도 이제 뭐라고 하죠, 그냥 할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이제 이 나무의 수형을 맞춰 보았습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은 뭐 그냥 버릴 수 있는 나무인 것 같아서 한번 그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현재 쌍간으로 뻗어서 하부는 약 한 20이 넘겠는데요. 수고 약 2m 한 7, 80, 거의 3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대신 상부 저 수구에서는 조금 더 내려오면서 해가 뜨는 그 광경, 그리고 이제 옆으로 쭉 뻗어 올라간 것은 현재 저 나무의 수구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이 정도로 해서 한번 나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만 이쪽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쪽은 희생지로 다 잘라 없어질 거고, 이 정도 선에서 가지고 갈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는 그냥 희생지로 남겨놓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현재 단계에서는 정리를 했습니다. 이 앞부분 좀 지저분해서 정리했고요. 이런 부분 내버려뒀습니다. 그냥 희생지로.
스케치한 거와 똑같지는 않겠지만은요, 저기 지금 저 연철로 이렇게 둥그렇게 해놨는데, 그게 해를 표현하는, 해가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를 주려고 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다가 이 측지를 형성시킨 것은 바다의 그 어떤 그, 뭐예요, 저 안개 같은 것을 표현했고요. 위로 쭉 올리는 것은 좀 더 이제 앞으로 이제 키워서 옆으로 살짝 이렇게 옆으로 뻗치면, 그래서 손바닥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벌리고 있는, 손바닥을 이렇게 하늘을 받치고 있는 그런 느낌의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게 이 하부의 곡이 외대로 이렇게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뭐라고 하지, 그 한 번 표현이 좀 어려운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그런 형태로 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도 나무를 버리기는 좀 아깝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걸 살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뭐 몇 년 좀 걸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소개 마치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참 시원찮은 그런 건데, 하여튼 뭔가 응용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